이어서 어, 자격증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뭐 지난주 산하기관 국감 때도 이 공인노무사 시험 사고, 또 전용 차량 부적정 사용, 그리고 이어진 계속된 사건 사고 등을 지적하면서 사실 이우영 우리 산공 이사장님께 거취를 좀 정리하신 게 어떠냐 이런 많은 의원들의 질타가 있었는데 이사장께서는 입을 닫았습니다. 이 국가 자격 제도를 맡은 기관이 공신력을 잃었다는 것은 시스템이 무너졌다는 겁니다. 노동부라도 정신 바로 차리고 바로 잡아야 합니다.
네.
어, 문송합니다라는 말씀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 문과에서 죄송하다. 아,
네, 이 문과에서 죄송하다, 전공 하나로 인생이 제한된다 이런 자주 섞인 얘기인데 국가마저도 이렇게 전공으로 사람을 구분한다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어, 국가기술 자격제도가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 시절 구조 그대로예요. 그 전공이 맞아야지 시험을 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변하고 대학이 많이 변했습니다. 자유전공학부 또 융합전공이 대세거든요. 그런데 노동부만 사십 년 전에 학과표 기준 시험 응시 자체를 막고 있는 것은 어, 상당히 문제가 있다. 이게 국민신문고 접수 민원을 봐도 절반 이상이 왜 이렇게 응시를 제한하냐라는 국민들의 아우성, 아우성입니다. 청년들에게 필요한 것은 스펙의 사다리가 아니라 기술의 사다리 아니겠습니까? 그게 평생 사회로, 평생 직업 사회로의 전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장관님 동의하십니까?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네. 국가기술자격제도 개선해서 출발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훈련과 자격, 취업이 하나의 성장 경로로 이어지도록 응시 자격을 유연화하고 직업훈련과 자격시험을 연계해야 됩니다. 그리고 역량과 경험이 기회가 되도록 해야 합니다. 어, 고용노동부는 국가기술자격 응시, 자, 국가기술자격 응시자격을 전면 재설계하시고 어, 이 학력 전공 중심에서 경력과 훈련, 포트폴리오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자격증 취득할 수 있도록 제도 개선 방안 마련하셔서 의원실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제안 감사합니다. 어, 말씀하신 대로 청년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지금 중장년들도 경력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빠르게 저희들이 검토하고 있는데 검토되는 대로 보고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우재준 의원님 질의하십시오.